안녕하십니까. 안양윌스기념병원 수술실입니다. 지금부터 수술 전 주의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술 전 주의사항입니다. 전일 자정 열두 시 이후 물을 포함하여 금식합니다. 오후 수술인 경우 당일 오전 여섯 시 이후로는 금식합니다. 물을 포함하여 음료, 사탕, 담배 등 모두 금지합니다. 마취 유도 시 음식물이 역류하여 기도로 넘어갈 경우 흡인성 폐렴을 유발할 수 있고 기도 폐쇄 시 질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의치, 안경, 콘택트 렌즈, 보청기, 장신구 등을 모두 제거해 주세요. 수술 시 사용하는 전기 소작이나 고주파 기계가 금속과 만나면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상하의 속옷을 모두 탈의해 주세요. 말초 혈액순환 확인을 위해 화장 및 손, 발톱, 매니큐어는 지워주세요. 분실 위험이 있는 개인 현금, 휴대폰, 귀중품 등은 따로 보관해 주세요. 수술 진행 과정입니다. 수술 당일 순서에 따라 이송 직원의 도움을 받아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보호자는 감염을 막기 위해 수술실 입구까지만 동행할 수 있습니다. 수술 대기실에서 마취 간호사가 환자 팔찌와 차트 등을 대조하여 환자 성명, 등록번호, 수술 부위, 금식 여부, 환자의 소지품 유무, 동의서 등을 확인합니다. 감염을 막기 위해 병동에서 덮고 온 이불은 수술이 끝날 때까지 따로 수술 대기실에 보관하며 시트를 제공합니다. 환자 확인 후 의료진과 함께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환자가 수술실에 도착하면 이송용 침대에서 수술용 침대로 이동하게 됩니다. 수술실은 감염 예방을 위해 낮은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조금 춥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보온 시트와 가온 장치를 통해 체온 유지를 도와드립니다. 심전도와 혈압, 산소 포화도 측정을 위한 환자 감시 장치를 부착합니다. 수술 중에 지혈을 위한 전기 소작기를 사용하는데 이를 위해 복부나 종아리에 파스처럼 차갑고 끈적이는 패드를 부착합니다. 마취와 수술 부위의 탈의가 필요한 경우 의료진은 환자의 신체 노출을 최소화하여 준비합니다. 필요에 따라 수술 부위에 제모나 소변줄을 삽입할 수 있습니다. 수술에 필요한 자세를 취하고 수술 침대에서 떨어짐과 수술 중 갑작스런 움직임을 방지하기 위해 억제대를 사용하여 팔과 다리 등을 고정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수술 진행을 위해 모든 의료진은 환자와 수술 부위 등을 재확인하는 타임아웃을 시행합니다.
수술 전 마취과 의사가 환자의 상태와 수술에 따른 적절한 마취를 시행합니다. 위 과정에서 예방적 항생제를 투여 후 수술이 진행되며 수술에 소요되는 시간은 준비 과정과 수술 진행 상황, 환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회복실 안내입니다. 수술이 끝나면 환자는 안정적인 회복을 위해 의료진과 함께 회복실로 이동합니다. 회복실 간호사가 혈압, 맥박, 호흡 등을 확인하며 의식이 돌아왔는지 확인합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 보온 담요 및 가온 장치로 체온 유지를 돕고 필요에 따라 산소 마스크를 제공합니다. 회복실 간호사는 환자의 통증 정도와 불편사항 등을 확인하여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회복실에서는 보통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머물지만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더 지연될 수 있습니다. 환자가 마취에서 깨어나면 이송 직원과 함께 병실로 이동합니다. 환자의 상태나 필요에 따라 영상의학과 촬영 후 병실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주시길 바라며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와 건강을 기원합니다.